미국에 있는 은행권들, 금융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DeFi 서비스를 할 건데 어떤 체인 위에서 할 거냐는 겁니다. 비트코인에서 할까? 아니면 솔라나? 무조건 이더리움이죠. 요즘 이더리움 조금 뭔가 달라지지 않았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뭐냐면 1등부터 11등까지 비트코인 포함 모든 알트코인들의 등락률이에요. 일주일 기준 한번 볼까요? 7일 기준, 일주일 기준 5.2% 빠졌죠? 비트코인. 그리고 리플 8.1, 바이낸스 BNB 3.4, 솔라나 13.3, 도지코인 16.1, 그리고 트론 2.1, 에이다 12.6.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비트가 5.2 빠졌는데 리플 8, 그리고 솔라나 13%, 도지코인 16%, 에이다 12%, 이더리움 얼마 빠졌을까? 비트보다 적게 빠졌어요. 3% 빠졌죠? 예전보다 잘 버티죠, 여러분들. 방어력이 따봉이죠. 이더리움이 왜 이렇게 단단해졌을까? 여러분들 최근 동안 이더리움을 욕하셨던 분들 제가 하는 얘기가 와, 솔라나랑 똑같이 빠지네. 아니, 오히려 더 많이 빠졌어, 솔라나보다. 솔라나 잘 나갈 때는 그렇게 안 빠졌죠? 반등 나오면 솔라나 먼저 쭉 반등하고 이더리움 반등 지지부진하고. 요새 이더가 조금 바뀌었죠, 여러분들. 더 빠질 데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요, 더 빠질 수 있죠, 왜? 이미 최근에 좀 많이 올랐잖아요. 이더리움 가격이 최근에 많이 올랐고 한 1800달러에서 한 2000달러 선이다. 그러면 그럴 수 있거든요. 더 빠질 데가 없어서. 근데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요. 30, 40% 오른 상태에서 지금 방어력이 좋다는 건 무슨 뜻이다? 매수세가 들어오던가 아니면 매도세가 이전보다 확연히 줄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해야겠죠. 달라요, 요새. 그럼 여러분들 봅시다. 이더리움이 왜 최근 들어 이렇게 달라졌을까? 달라진 이유 아시는 분? 제가 오늘 썸네일에도 2025년도는 이더리움의 한 해가 될 겁니다 라고 써놨는데 이더리움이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 뭐 한 네 가지 정도 이유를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여러분들? 이더리움이 달라진 이유. 자, 첫 번째, 지금 지니어스 법안이라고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에 대한 규제를 강화한다. 규제를 만든다. 요게 지니어스 법안이죠. 지금 지니어스 법안이 상원을 통과를 했고 하원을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상원 통과했기 때문에 하원은 뭐 시간 문제다. 통과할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돼. 그럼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이 누굴까요? 지니어스 법안 하면 미국에 있는 은행권들, 금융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죠. 그럼 걔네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DeFi 서비스를 할 건데 그 DeFi 서비스를 어떤 체인 위에서 할 거냐는 겁니다. 비트코인에서 할까? 아니면 솔라나? 무조건 이더리움이죠. 지네들이 체인을 만들더라도 지네들 체인도 쓰고 이더리움 체인도 써야죠. 왜? 이더리움에 이미 전 세계 글로벌 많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 체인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 고객들을 다 끌어당기려면 같이 두 개 동시에 써야 돼요. 여러분들 블랙록의 비들 펀드가 이더리움만 쓰나요? 이더리움도 쓰고 뭐 아발란체도 쓰고 솔라나도 쓰고 여러 가지 쓰죠. 다 양다리를 걸쳐 놓는 거예요. 그 중에 이더리움은 빠질 수가 없는 거고. 왜? 가장 많은 사용자들이 쓰니까. 실제로 블랙록 비들 펀드 그 체인 네트워크 비중을 봤더니 이더리움이 70% 이상이죠. 규모가 제일 큰 체인 위에서 해야죠. 하기 싫어도. 비탈릭 부테린이 못생겨도 아니면 뭐 기술력이 느려도 하는 꼬라지가 싫더라도 싫어도 써야 되는 게 이더리움이에요. 아, 그러면 미국의 트럼프 정부가 지금 지니어스 법안을 지금 대기 중이고 이 법안이 통과가 된다 그러면 미국 월가에 있는 전통 금융기관들이 들어올 거고 걔네들이 이더리움을 쓰겠구나. 제가 이더리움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가격 떨어지면 미친 듯이 담으셔야 돼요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요거예요. 기관들의 수요가 무조건 받쳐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택지가 없어요. 이더리움 아니면 솔라나 이런 식이 아니야. 무조건 이더리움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더리움을 좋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욕을 뒤집어지게 처먹어가면서. 실제로 그런지 볼까요, 여러분들? 자, 그럼 ETF 유입이 얼마나 들은지 보면은 아, 기관들이 어느 정도 기대를 하고 있구나. 대략적으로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겠죠. 자, 봅시다. 이더리움 ETF flow table. 자, 이런 식으로 유입이 계속 들어오네요. 어느새부턴가 이더리움 유입이 계속 들어옵니다. 근데 사실 금액은 아쉬워요. 금액은 솔직히 창피하다. 어디 내놓을 정도로. 그래도 기관들의 ETF 유입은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 아는 겁니다, 이미. 야, 이더리움 먹을만 하겠다. 먹을 그게 왔겠구나. 얘네들도 아는 거예요. 그럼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유입량, 유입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지금 5월달 기준해서 5억 6,400만 달러 들어왔어요. 5월 한 달간. 이 정도 수준이면은 비트코인 ETF 하루에 많이 들어오면 막 10억 달러 들어오죠. 이더리움 5월 한 달 동안 5억 6천만 달러 들어왔어. 이건 들어온 것도 아니에요. 솔직히 따지면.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러셀 2000 보시면 되죠. 러셀 2000도 전고점 못 넘었죠. 그 뜻은 월가에 있는 기관들 헤지펀드들이 본인들 포트폴리오의 위험성 자산 비중을 어떻게 하고 있다? 아직 공격적으로 늘리진 않았다. 이더리움이 위험성 자산으로 들어가죠. 그럼 아직 담을 준비가 안 됐다는 거예요. 지금 ETF 사는 기관들이나 헤지펀드들 얘네들은 그냥 crypto판에서 투자를 하거나 조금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사이클을 아는 좀 능통한 그런 기관들, 매수 주체들, 얘네들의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미리 그냥 준비해 놓는 거지. 우리 하우스처럼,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처럼. 이더리움 ETF 자금 유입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자, 한 가지 더 보여드려 볼까요? 자, 봅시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더리움 average order size on Binance라고 바이낸스 거래소에 이더리움을 거래하는 고래 투자자들이 어떻게 얼마나 많은지 나타낸 겁니다. 자, 초록 색깔이 고래 투자자죠. 고래 주문자들. 자, 23년도 말에 이런 식으로 바이낸스 거래소에 이더리움 고래 매수자들, 거래하는 그 고래들, 얘네들 거래량이 미친 듯이 이렇게 많았죠. 자, 23년도 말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 23년도 말에 이더리움 가격이 2200달러 정도 됐거든요. 지금 2500이니까 그때보다 지금보다 저렴하죠. 300달러 정도. 2200달러였던 이더리움 가격이 12월 한 달 만에 4000불까지 가요. 미친 듯이 급등을 하죠. 고래들이 손을 댔다는 건, 아, 대규모 매집이 나왔다는 거겠죠. 자, 근데 볼까요? 지금 초록 색깔 보이시죠? 요게 언제냐면 5월 19일 이후입니다. 5월 19일 이후에요. 보이세요? 고래들이 왔죠? 23년도 2200불에서 4000불까지 급등하기 직전에 그 모습이 지금 나타났잖아요. 아, 고래들이 매수를 하던 거래를 하던 매집을 하던 터치를 하고 있구나. 움직이고 있구나. 자, 한 가지 더. 네 번째. 자, 요거는 뭐 우리 방송에서 많이 다뤘던 거죠. 자, 샤프링크. 나스닥 상장사 샤프링크가 이더리움을 비축한다고 발표를 했죠. 이번에 10억 달러 조달 받았다고, 뭐 조달 받는다고 발표됐던데 10억 불 이더리움 산다고 합니다. 나스닥 상장사 샤프링크가 이더리움을 산다고 해요. 이게 무슨 뜻일까? 그동안은 스트래티지처럼 비트코인을 모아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갈 때마다 지네들 기업의 시가총액이 올라가는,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고 성장시키는 그런 사업 구조를 가진 회사들이 막 계속해서 우후죽순 생겨났는데 비트코인이 너무 비싸다. 다음 타자는 누구다? 이더리움이다. 미국의 상장사들이 지금 이더리움을 담기 시작했죠. 비트코인 이미 비싸니까 이더리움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아. 이더리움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샤프링크뿐만 아니라 다른 상장사들도 미국에 있는 이런 기업들이 이더리움을 매집해서 지네들 기업 시가총액을 올리는 이러한 구조가 나타나기 시작했죠. 기업들, 기관들의 매수세가 지금 일어나고 있죠. 매수세가 일어나고 있죠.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진짜 알트장 앵간히 안 와요? 알트장이 쉬울 줄 알았어?
야, 알트장 와라 그러면은 오는 게 알트장이에요? 여러분들 지난 상승장이랑 이번 상승장은 아예 달라요. 패턴이. 뭐 매달 밀려요. 진짜 안 오네요. 이런 분들 다 포기해야지 와. 그때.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방금 나스닥 상장사 BTCS에서 이더리움 1000개 추매했다고 뉴스 떴어요. 저런 것들로 인해서 이더리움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더리움 가격은. 자, 그럼 요거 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얼마나 좋은 얘기인지. 자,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레이어 1 확장 계획 발표. 자, 이게 무슨 뜻일까? 갑자기 브랜드 들이닥칠 것 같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 진짜 이번 상승장은 아무도 예상 못할 거예요. 그리고 그 예상 크기나 그리고 끝나는 시기도 진짜 많이 힘들 겁니다. 기관들과 같이 가야죠. 나도 이거 추매해야겠다. 저런 생각이면 이제 아예 끝난 거지. 이번 상승장은 그냥 준비가 끝난 거예요. 저 정도면. 뭐든지 인간 지표 반대로만 가면 돼. 기관들이 뭐 했다 뭐 샀다 그러면 그거대로만 가면 돼요. 자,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리움 레이어 1을 확장 계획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체코에서 이더 글로벌 행사라고 여기서 비탈릭 부테린이 뭐라 그랬냐면 1년 내 26년도 안에 레이어 1 규모를 10배로 확장한다고 합니다. 10배로. 이게 무슨 뜻일까? 레이어 1 규모를 10배로 확장한다? 자, 이더리움이 지금 가장 강세를 보이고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그리고 앞으로도 잘해야 되는 거. 이더리움이 앞으로 이제 월가에 있는 기관들이 알트코인을 발행하면 그런 알트코인들과 대결에 있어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이더리움이 확장성이에요. 그리고 선점입니다. 자, 여러분들 볼게요. 제가 아까 이더리움이 기관들이 쓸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미워도 써야 된다. 비탈릭 부테린이 못생겨도 써야 돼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확장성이에요. 확장성. 이미 지금 알트코인 뭐 다 통틀어서 뭐 DeFi를 하던 RWA를 하던 무슨 섹터를 하던 이더리움만한 체인이 없죠. 지금 제일 앞서가고 있는 거. 대중성, 확장성. 이더리움은 이거를 가져가야 돼요. 어떤 분들이 뭐 레이어 2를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해가지고 베이스 체인을 만들었는데 베이스가 스스로 다 가져가고 이더리움 뭐 뻥 대신 닭이다 뭐 이런 분석하시죠? 아니요. 코인 분석하시면서 잘못됐어요. 지금 당장 수수료가 이더리움한테 적게 떨어져 이더리움은 끝났다 망했다 그러죠? 그 베이스 생태계가 어디에서 굴러가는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굴러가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지. 지금은 뭐 레이어 2든 뭐든 수수료가 걔네들한테 뭐 더 많이 가고 이더리움 먹을 게 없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기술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파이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더리움 수익도 당연히 더 커지겠죠. 자, 생각해 봅시다. 이더리움이 솔라나가 잘하는 건 뭐냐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뭐 밈코인 발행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 그래서 작년에 미친 듯이 떴죠. 근데 이더리움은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수익 모델이 없었어, 작년에. 그냥 갈 길만 가겠대. 당연히 작년만 봤을 때는 솔라나가 더 멋있어 보이고 더 좋아 보이고 솔라나 투자해야겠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볼까요? 스테이블 코인이나 아니면은 뭐 DeFi나 RWA나 솔라나 체인에서 많이 쓰나요? 죄다 이더리움에서 쓰죠. 앞으로 DeFi, NFT, 메타버스 이런 시장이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이더리움의 확장성 그리고 쓰임새 미친 듯이 늘어나겠죠. 솔라나는 그때 돼서는 또 새로운 돈벌이 플랫폼을 만들어야 돼요. 만약에 솔라나가 아니라 수이에서 새로운 또 메타버스 돈벌이 플랫폼을 만들어, 펌앤펌처럼. 그러면 또 수이로 가는 거예요. 시선은. 이해되셨어요? 쉽게 말해서 지금 솔라나나 뭐 수이나 이런 알트코인들은 지금 당장 봤을 때 수익이 잘 나고 좋은 이런 모델들을 만들어낸 건 사실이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뭐를 한다? 도로를 까는 것과 같아요.
여러분 도로를 깔기 전에는 아, 저 수익도 안 나고 저 뭣도 아니고 별 볼 일 없죠? 5년 동안 가격이 제자리 걸음이잖아요. 응? 이도속이라 그러잖아. 근데 도로가 막상 깔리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이더리움이 싫더라도 무조건 목적지에 도착을 하려면 도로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 도로 사용하려면 뭐 내야 돼요? 사용료 내야 되죠? 그게 이더리움이 지금 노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테린이 뭐라 그래요? 자기는 천천히 간다고. 천천히 가겠다고 그 얘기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도로를 건설하는 그 속도는 언제 급속도로 빨라질 거냐면 기관들이 들어올 때 급속도로 빨라질 거예요. 그동안에는 이더리움이 도로를 깔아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았어. 기껏 해봤자 crypto판에 뭐 코인베이스, 뭐 베이스체인 위에 얹고 뭐 옵티미즘, 뭐 아비트럼이나 막 이런 애들 레이어 2, 뭐 레이어 1 이런 애들이 얹어가지고 썼는데 이제는 월가 금융기관들이 들어오죠. 동네에서 나 좀 잘 나가는 애들이 썼다 그러면 이제는 전 세계에서 잘 나가는 애들이 써요. 쓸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이더리움의 도로 건설도 빨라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더리움의 수익률도 그때는 걱정할 필요가 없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알트코인 시장이 2001년도 IT 버블 때랑 비슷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 페이팔, 이베이, 뭐 아마존처럼 살아남을 수 있는 알트코인들 있지 않을까요? 그 얘기를 했을 때는 저는 몇 개 좀 보여요. 물론 확답은 할 수는 없습니다. 이더리움은 좀 높다고 봅니다. 이 방향성대로 잘 간다고 하면. 그리고 또 제가 좋게 보는 건 뭐 체인링크도 말씀드렸죠. 제가 이렇게 좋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 얘네들이 어찌됐든 간에 얘네들이 하는 사업에서 1등이에요. 앞서가. 체인링크도 오라클 앞서가죠. 그 실물 시장에 있는 데이터를 우리 블록체인 시장에 넣어준 애들이 체인링크니까 그거 1등이에요. 앞서가요. 무조건 쓸 수밖에 없어. 이더리움도 그런 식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더리움 좋게 본다. 그리고 요 확장한다, 계획 발표한다, 1년 내에 뭐 10배 규모로 확장한다. 저는 좋다고 봅니다. 이더리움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확장성, 대중성. 이거를 계속해서 레이어 1이 됐던 2가 됐던 이걸 일파만파 계속 키워간다? 저는 좋다고 봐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더리움 가격이 조금 꿈틀꿈틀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가격이 올라가야 또 알트 불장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이더리움 가격이 막 올라갔다 떨어진다 해서 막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일일비 하지 말고.